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Road Hog, 난폭 운전자라는 게임이고요. 어, 두 명부터 다섯 명까지 할 수 있는 음, 주사위 게임이고요. 자, 자, 어렵지 않은 게임이니만큼 쉽게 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배치는 이와 같이 하면 되는데요. 각 판이 있고요. 총 열 개의 판이 있습니다. 어, 밑에 여기 음, 고무로 되어 있다는 게 참 인상적이라고 많이 설명하더라고요. 이렇게 어, 총 열 장인데 그 중에 일곱 장을 골라서 배치를 합니다. 이때는 엔터 입구하고 출구, 그 다음에 톨게이트 꼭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타일 옆에 음, 음, 여기 해당되는 자동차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배치해 주시면 돼요. 아무데나 이 칸에다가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건 트럭이고요. 이거는 작은 승용차 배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플레이어 자동차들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카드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잘 섞어서 세 장씩 나누어 줍니다. 아이고. 자, 목적은 이 자동차가 많이 있는 도로를 이동해서 출구까지 먼저 도착하면 되겠죠. 당연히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플레이 방법은 굉장히 자유도가 높아서 그냥 순서 상관없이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주사위 굴립니다. 굴리고요. 자, 주사위를 굴렸다. 그러면 여기는 뭐냐면은 여기에 있는 교통체증을 일으키는 이 자동차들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움직이고 네, 자동차는 네 칸까지 이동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자동차는 대개 직선으로만 이동하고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각선으로 가지 않습니다. 자, 자, 요거는 음, 두 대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죠. 두 대. 요, 혹은 트럭 한 대. 자, 전진, 좌우, 후진도 가능해요. 뒤로 한 칸 이렇게 하면 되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돼 있는 거는 여기 도로에 있는 자동차를 하나 없애거나 플러스 하거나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고요. 어, 이런 게 나왔을 때는 대각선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대각선 표시. 자, 한 대를 대각선으로 움직일 수 있다. 여기 교통체증 주사위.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자신의 턴에 아까 이렇게 하고 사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걸 먼저 이동해도 되고요. 아니면 내 걸 먼저 이동해도 되고, 아니면 카드 사용을 먼저 해도 됩니다. 카드 세 장인데 세 장을 먼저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거 먼저 움직이고 카드 쓰고 내 거 움직여도 되고, 이렇게 순서가 좀 자유로워요. 그래서 까먹지만 않으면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 게임 자체가 약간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서로 길을 막거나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턴대로 하면은 아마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거예요. 네, 그런 <laughs> 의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보통 음, 색깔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어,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카드는 트래픽 카드라 해서 여기 어, 교통체증 관련된 카드예요. 그래서 한 장을 움직여라, 한 개를 움직여라 하는 그런 내용이 밑에 나와 있습니다. 트럭 한 대 움직이는 거. 그래서 교통체증을 일으키는 자동차들을 움직이게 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드라이버, 현재 플레이어들에게 해당되는 건데요. 플레이는 무브 한 번 더 해라 라는 거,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여긴 드라이버, 현재 플레이어들에게 영향을 주는 그런 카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노란색은 리액션이라고 해서 상대가 나를 공격하거나 했을 때 주로 방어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카드들이에요. 여기 상대가 나한테 뭐 카드를 빼앗거나 뭐 그렇게 하는 카드들이 있는데 그럴 때 멈추게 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 카드는 상대방을 좀 괴롭히는 카드예요. 음, 어, 상대방에게서 카드 한 장 뺏어오는 그런 카드들도 있고요. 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까 이런 걸 했을 때, 이런 카드를 활용했을 때 리액션 카드를 싹 사용하면은 멈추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전부 다 사용한 다음에 내 턴 마지막에는 세 장이 되도록 보충하면 되겠습니다. 몇 장을 쓰던 간에 카드 다 사용한 후에 맨 마지막에 세 장이 되도록 보충하면 된다 라는 거예요. 그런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내 턴에 만약에 사에 이게 나왔다 라고 한다면은 나는 만약에 빨간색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가도 되고요. 자, 아니면 다음 턴에 또 된다면은 하나 옆으로 밀고 하나, 둘, 셋, 넷 뭐 이렇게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순서는 바꿔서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걸 먼저 움직여도 되고, 아니면 내 걸 먼저 간 다음에 뒤에 사람이 따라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막아도 되고요. 네. 참 나빴죠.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뭐 내가 가는 길에는 이렇게 빼고서 지나간 다음에 얘를 다시 원래대로 해놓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일종의 수싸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트랙의 경우에는 두 칸을 차지해요. 두 칸을 차지하기 때문에 요거 한 대 갖다는 안 되고 아까 두 개 나와 있는 거 있었죠? 표시 중에 요거 요걸로 요게 나오면은 한 칸 뒤나 한 칸 옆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자, 그 다음에 커브 구간에서는 화살표가 나와 있어요. 커브 구간에는 대각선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냥 이동으로 화살표 부분으로 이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커브 구간 이렇게 화살표 나온 방향대로 이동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톨게이트 구간이 있는데요. 여기 톨게이트 구간은 대개는 자동차를 추가하는 부분이 아까 있다 그랬죠? 더하기나 빼기, 여기 추가하는 부분이 있는데 외부에서 자동차를 가져와서 놓으면 되는데요. 여기에는 추가를 할 수 없습니다. 추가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후진도 안 되고 여기는 앞으로만 갑니다. 앞으로 이렇게 뺄 수 있도록 합니다. 여기 이렇게 빼는 칸이에요. 톨게이트, 일종의 톨게이트 구간이어서요. 이렇게 나가도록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톨게이트 판은 중반 이후에다가 어, 놓아야 합니다. 음, 처음부터 이거 있으면 다 막히니까 중반 이후에 놓도록 한다라는 거고요. 자, 때로는 여기 자, 자동차를 앞쪽으로 빼서 어, 출구 부분으로 빼버릴 수도 있어요. 이동을 시켜서 얘를 아예 빼서 내가 이동이 좀 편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자, 막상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은 서로가 자기 거 가는 거보다 상대방 가지 못하게 이렇게 방해하는 경향이 좀 크더라고요. 일단 나는 가는 거는 둘째치고 상대방 못 가게 가로막다가 짜증을 내다가 끝내는 경우가 다소 있는데, 어, 약간 현실을 반영한 그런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어, 한창 이제 교통체증이 심할 때에는 서로 비켜주는 것보다 나부터 먼저 가려고 애를 쓰는 그런 경향이 있지 않나 좀 생각이 드네요. 자, 교통체증 관련 테마의 Road Hog. 그래도 어쨌건 현실은 아니니까 유쾌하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음, 간단한 게임 소개해드렸습니다. Road Hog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